러블리 윤정의 쉐프스토리 그 두 번째 이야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정진입니다.
야, 저희 이름이 두 글자가 겹치는 거 아시죠?
예. 예.
장윤정 정진.
정진. 예.
<laughs> 장윤정진.
<laughs> 예, 예, 예.
아우, 괜찮은데요?
예.
저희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예, 오늘 두 번째 시간이에요.
업그레이드 됐어요.
예.
지난번 시간에는 저희가 웬 칼만 보여드리다가 <laughs> 끝이 났는데 오늘 드디어 뭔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약간, 예.
네.
뭔가가 있죠. 예.
오늘은 뭘 해주실 건가요?
보통 가정에서 가장 흔히 쓰는 채소들이에요.
그렇죠?
특히나 뭐 이렇게 당근 같은 경우는 베타카로틴 같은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눈에 참 좋고.
야맹증 예방에도 참 좋아요.
그렇지, 참.
비타민 A가 <laughs> 예, 예.
네. 예, 선생님. 네. 그리고 알리신 같은 마늘 같은 경우에는 뭐 알리신 같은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면역 효과나 이런 것도 참 좋고.
예.
근데 모든 채소 같은 경우에 골고루 먹었을 때 그게 바로 보약이지요.
그렇죠.
네.
네. 채소처럼 좋은 게 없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도 각자의 자기네를 다뤄줘야 하는 방법이 분명히 다를 거란 말이죠.
예. 당연히 있지요.
네.
있지요. 그래서 제가 있는 거지요.
네. 아, 예.
그래서 예.
<laughs> 그렇죠.
예. 자, 우선 보통 보시면 대파 같은 경우 보시면 보통 그냥 껍질 벗겨갖고 다 그냥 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laughs> 대파. 저 뿌리부터 일단 버리잖아요.
아, 근데 이 뿌리가요, 육수 낼 때 쓰면 정말로 시원한 맛을 내요.
국물 육수 낼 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최고죠. 예, 예, 예. 하얀 육수 낼 때. 예.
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다듬었다가 냉동고에 두셨다가 그때그때 쓰셔도 돼요.
뿌리를 잘라서 놨다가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오호.
그리고 다음에 이제 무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는 저희 집에서 보면 보통 그냥 쓰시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 무 같은 경우는 보면 이 파란 부분이, 이 파란 부분이 국물 낼 때 쓰는 게 파란 부분이고요.
네.
왜냐면 좀 더 맵잖아. 그렇죠?
그렇구나. 어머, 어머, 어머.
예.
이거 정말 몰랐어요, 저는.
그리고 요 흰 부분은 생채할 때, 생채 날고 먹을 때.
그러면 조림할 때도 이 부분인가요?
그렇죠. 야, 어떻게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파란 거, 예, 먹는 거, 예, 하얀 부분이요, 예.
아, 국물 안에 들어가는 애들은 파란 부분. 우리가 그때 그 자리에서 이렇게 버무려 먹는 부분은 하얀 부분. 우리 교육방송 같아요, 셰프님.
<laughs>
와, 아, 저 진짜 몰랐어요.
예, 다음은 이제 양상추 가장 요즘은 아이들도 많이 먹고 하는데 요 같은 경우는 보시면 바르는 법을 잘 모르시더라고.
아하. 그냥 이렇게 잘라서 뜯어 먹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제 손을 잘 보세요. 이게 찍어서 이렇게 하면 요 안에만 딱 이렇게 나와요.
네. <laughs> 예, 예.
아셨죠?
예. 아, 그 후에 이제 이렇게 찢어서 뜯어서 먹는 건가요?
예, 이거 그 후에 이제 예를 들면 그 안에는 속이 딱 이렇게 되는 거죠.
아, 한 대 빡 치면 그러는구나.
예, 예, 얘는 때려야 돼요. 예, 예, 예.
예, 가끔 또 이렇게 폭력이 필요할 때가 우리가 주방에서 저희가 주먹을 쓸 일이 참 없었는데 우리 어머니들 스트레스를 여기다가 또, 예, 몇 통씩 부시겠네요.
그렇죠. 예. <laughs> 화나실 때. 그렇죠. 예.
네.
다음은 배추인데요. 배추는 딱 만졌을 때 좀 듬직하고 단단해야 돼요. 배추 자체가.
아, 그래야 속이 꽉 찬 건가요?
예, 예, 예. 보통 보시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예.
그냥 보기에도 애가 풀이 죽었어요.
<laughs> 힘이 없죠.
<laughs> 네.
예.
예.
그 요런 배추는, 예, 요런 배추는 좀 이렇게 하픈 배추고요.
푸석푸석하고, 아하.
자, 그리고 배추도 자르실 때도 보통 어떻게 자르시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자르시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내고 손으로 들어서 이렇게.
네. 끝에만. 네.
야, 실하다.
사과 쪼개듯이. 야, 기운 없는 사람은 배추도 못 쪼개겠네요.
그렇죠. 예. 그럼 칼로 쪼개셔야죠, 뭐. <laughs> 근데 <laughs> 이게 전면적으로 칼이 달게 되면요, 이 자체가 살아있지 못해요.
좋은 방법이었어요? <laughs> 네.
이 철이 달게 되면.
아, 예.
그래서 어른들도 쪼개서 쪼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다 배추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요.
네.
자, 다음은 감자인데요. 감자는 보통 보시면 요거는 제주도 돼지 감자예요. 근데 감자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돼지 감자 뭔가요?
데지마라고 해갖고 종자 이름이에요.
아, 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튀김 요리할 때 참 좋아요.
오호.
그리고 이게 싹이 난 파란 싹이 났을 때는 무조건 그 주위는 다 도려내고 쓰셔야 된다는 거는 그건 다 알고 계시죠.
그렇죠.
그죠?
독소가 있잖아요.
독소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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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요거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바지락인데요.
바지락이네요.
시장에서 바지락을 사오시면 그냥 쓰시는 경우가 생기면은 이 조개 안에 바지락 안에 서거하는 게 많죠.
네. 서걱서걱 씹히잖아요. 네.
예, 저는 지금 이걸 어떻게 했냐면 집에 오셔갖고 천일염에 소금을 물에 타요.
네네.
그 다음에 얘를 담궈 놓으면 이렇게 허연 막처럼 해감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토해내는구나.
그렇죠.
바다인 줄 알고. 숨 쉬는 거예요, 얘들이.
예.
그거 맞아요?
그리고 예, 맞아요.
찍었는데. <laughs> 아, 예, 예.
저도 잘 몰라요. 근데 그 맞는 얘기고요. 요거를 요 상태에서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얘를 어두운 데 놔야 얘가 재활동을 해요. 어두운 데서.
그래요?
예, 야행성이기 때문에 바지락은 덮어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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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하. 그럼 좀 뭐 이렇게 덮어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럼 반나절 충분해요.
반나절 정도면 해감 쫙 빠져요. 예, 예.
어허.
다음은 이제 요 표고버섯인데요.
네.
이 표고는 어떤 게 상품이냐면요. 보시면 이렇게 마크가 선명하게 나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위에 거북이 등껍질처럼.
등껍처럼. 예.
네.
이럴수록 상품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예. 이 버섯은 물에 닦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요?
얘는 거의 수분으로 먹고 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거즈나 이런 걸 이렇게 닦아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 표고는 예, 예, 예.
그러기만 해도 충분히 먹을 수 있, 그렇구나.
그럼요. 예, 예. 그 정도로 예, 저 버섯은 다 깨끗한 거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는 거고요.
아.
요 밑부분은 보통 보시면 이거 버리시잖아요. 이거 버리지 마시고 육수 낼 때.
그렇죠. 얘도 육수 낼 땐가요?
그렇죠. 육수 낼 때 쓰던가 아니면 요거를 저 이렇게 그냥 맹물에 넣고 차 끓여서 드셔도 돼요.
어허. <gasps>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거 된장찌개 끓일 때도 같이 넣으시더라고요, 그냥.
예, 예. 약간 요게 좀 질겨요.
아, 그래, 질기더라고요.
예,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렇게 쓰셔도 돼요. 예.
<laughs> 예.
<laughs> 자, 양배추 같은 경우도 요것도 이제 써시는 것도
아하. 얘도 때리면 나오나요?
얘는 잘라야 돼요.
아, 고집 있는 아이네요.
<laughs> 아, 그럼요. 그래서 양배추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냥 웃으시면 돼요. 우리 셰프님의 유머니까.
<laughs> 예.
<laughs> 예.
자, 양배추도 이제 써시는 보면 되게 이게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심을 먼저 이렇게 잘라주고, 예.
아, 아하.
자, 그리고 다음이 뭐냐면 이걸 한 번에 다 쓰려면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그랬을 때는
어우, 냄새가 너무 싱그러워요.
좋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손을 한번 죽인 다음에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얇게 쓸 수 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배추를 써는 건 이렇게 쓰시면 돼요.
누르면 되는구나.
그럼요.
그걸 괜히 저 모양이 흐트러지면 안 되는 줄 알고 손을 이러면서 했거든요.
그렇죠.
너무 부피가 크니까.
그렇죠.
조금씩 떼어서 눌러서 그 머리를 참 쓰면 예, 수족이 편하다는 어른들의 <laughs> 말씀이.
예. 오늘 지금 중요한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요.
예.
예, 예, 예.
정말요. 아니 정말 쉬운 건데도 잘 몰랐던 게 많아요, 사실은.
그렇죠. 예. 예.
네.
다음은 이제 양파인데요. 하나는 깐 양파를 놓고 하나는 이제 껍질채를 갖고 왔어요.
안 깐 양파. 네.
예. 보통 이제 이 겉피 같은 거는 버려버리시고요.
그죠.
속 안에 있는 노란 거 같은 경우는 버리지 마시고, 왜 좀 색깔 있는 육수 낼 때, 예를 들면 우동 육수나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약간 색깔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럴 땐 저런 양파 껍질을 넣는 거예요.
오이구야.
예.
<laughs> 진짜, 진짜 버릴 게 없네요.
예, 예, 예.
아, 육수도 이렇게 종류가 나뉘는군요.
그럼요. 이렇게 맑은 육수, 약간 색깔 있는 육수, 뭐 이런 식으로.
색깔 있는 육수. 네.
육수도 뭐 생선 육수, 고기 육수 다 많으니까요.
그렇죠. 저희 또 그런 것까지 차차 배워갈 예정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마늘도 보통 이렇게 하시면 이제 썰기가 이걸 뭐 다진 거나 이렇게 힘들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를 칼을 넣고 이렇게 꾹 눌러요.
아니, 부엌에서 힘쓸 일이 참 많네요.
이렇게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팔이 두꺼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예, 예, 다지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아, 이렇게 다지는, 아, 네.
마늘도. 자, 예, 예.
쉽네요. 이렇게 뒤에 세워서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손도 같이 찍고.
그렇죠. 요즘에는 그런 예, 찍고 <laughs> 이렇게 해서 마늘 그래서 사용하고요.
<laughs> 네. 네.
다음은 이제 애호박인데요.
애호박.
보통 애호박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냐면 이게 단단해야 돼요.
만졌을 때, 네, 네.
예, 단단해야 되고, 자, 이제 보시면 단단하죠.
네. 오, 진짜 단단해요. 네.
그리고 요 꼬다리를 보시는 거야.
네.
요거는 좀 막 나오죠.
어머! 촉촉해요, 촉촉해요.
촉촉하죠. 얘는 오래된 애예요. 그렇죠. 요런 거를 하나의 그 마트에 가셔도 하나하나 보실 때도 그렇게 보시는 게 그렇죠.
예. 수박 고를 때랑 비슷하시네요. 예, 예.
예, 예.
아하.
그래도 얘도 아직 싱싱한 게 이 끝부분만 약간 말랐지 속 안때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저희가 이렇게 극명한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실은 여기를 좀 전에 잘랐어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지 않습니까, 셰프님?
들켰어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래서 호박을 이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되고요.
네.
옆에 당근은, 네, 당근도 보통 이제 좀 이렇게 쌀쌀한 것도 좋지만 그냥 울퉁불퉁하더라도 예.
네. 네네. 울퉁불퉁 제멋대로 생긴. 네.
이런 것도 참 수분이 많아요.
그 한동안은 왜 흙이 묻어있는 당근이 더 싱싱하다고, 예, 그러셨잖아요.
흑당근, 예.
그건 별 상관없겠죠?
아무래도 흑당근이라는 건 흙이 겉에 표면을 감싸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그래도 이제 촉촉한 그 야채군이 있겠죠.
수분, 네.
이것도 오늘 흑당근을 제가 다 씻은 겁니다.
그렇겠죠. 예, 예, 고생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laughs> 다음.
예. <laughs> 다음은 제 옆에 청양고추인데요.
고추입니다. 네.
예, 이 청양고추 같은 경우는 말랐을 때 단단한 게 있고 말랑말랑한 게 있어요. 예, 맵다라고 하죠.
네, 보통 단단하면 맵다 그러잖아요. 네.
예, 예. 고추 매운 거 좋아하시나요?
아우, 저는 못 먹어요. 저 굉장히 이래봬도 크림 소스 스파게티 좋아하는 여자예요.
아, 그래요? 예. 아니, 배추 쏠다 맞다고 갑자기.
아, 그렇다고요. 지금 취향을 말씀드리는, 우리가 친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셰프님?
<laughs> 그렇죠. 예.
네.
뭐 많이 친해지셨는데.
<laughs> 네. 아주 이렇게 단단한 게 좋은 건가요?
자, 그렇죠. 예. 벌써 애가 윤기가 흐르잖아요. 예. 금방 씻어서 뭐 그렇긴 하지만 윤기가 있고 아직 만졌을 때 탄력도 좀 있고.
네.
예, 예.
굉장히 탄력 있어요.
예.
좋아요.
예.
오늘 좋은 재료들만 이렇게 가져와서 보여주셨고, 이 배추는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네, 살짝 기죽은, 풀 죽은 배추 하나 한 포기 가져오셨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재료에 대한 설명은 좀 제가 이렇게 좀 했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정보 주신 윤정진 쉐프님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러블리 윤정의 쉐프스토리 다음 이 시간에는요, 밥상의 기본이죠. 밥! <laughs> 네. 쉬운 것 같지만 어렵습니다. 맛있는 밥 짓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